어우, 형님.
아, 준수야.
오늘 젊으신 부부님 두 분 오셔서 그 애기랑 같이 오셨더라고요. 보는데 너무 그 모습이 너무 멋있다. 약간 열심히 살려고 막 그런 모든 가정들이 전 너무 아름답다 생각을 하는데 오늘 차도 딱 이제 <laughs> 제가 이제 나중에 아들 태어나면은 내 뒤에 태우고 싶은 차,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게.
<laughs> 아이가 또 태어나면, 나도 아직 아이가 없지만 태어나면은 이제 좀 많이 좀 달라진대. 요즘 아이가 좀 커가면서 이제 이런 상황들이 좀 발생되는 거지. 아이 유치원에 아빠가 차를 데려다 주잖아.
네.
그 아빠 차가 뭔지, 니네 아빠 차가 뭔지 그걸로 뭔가 레벨이 나누고. 그 있지, 이때.
유치원생이요?
오.
<laughs>
아, 그래갖고 뭐 미래의 일이지만, 그지?
네.
일단 뭐 우리나라에서 요 정도 등급이면, 그지? 어때? 어디서 뭐 꿀릴 수 없어. 아, 꿀릴 수 없고, 오늘은 차종을 두 대로 좀 준비했고요.
그죠.
오늘은 이제 제네시스 DH 모델이랑 여기서 바로 바뀐 버전이 G80 버전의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1000만 원대 하나, 2천만 원 초반대 하나 세팅을 했는데 14년에 메다가 정말 짧아. 5만 킬로였나? 정말 짧고, 하나는 19년식에 또 베이지 컬러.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여러분들 취향 저격에 맞춰서 원하시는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네시스 두 대 모델 보여드릴게요. 아시죠? 자, 오늘은 동일한 모델 후기형 버전 G80, 하나는 DH 버전입니다. 지금 가격이 굉장히 착해. 1000만 원, 뭐 2천만 원 초반, 요 정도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 키로수가 깡패예요. 정말 짧거든. 깜짝 놀랐습니다. 자, 먼저 프로필 먼저. 자, 제네시스 먼저 보여드리면 2014년에 주행거리가 59,000입니다. 누유 없고 성능기록부 띄워주시면 뒤쪽에 교환은 좀 들어가요. 그래서 성능기록부 참고해 주시고, 차량은 DHG330의 4륜입니다. 모던 등급을 갖고 있고요. 아마 전국에서 최저 키로수가 아닐까?
어,
5만 킬로대. 1인 신조의 실내도 베이지 모델이고요. 4륜 올려놓고 헤드업 기능까지도 추가해놨습니다. 준비한 금액은 1370. 어때?
진짜 괜찮다.
정말 정말 쌉니다. 아, 2019년 8월 등록 모델이고 주행거리는 94,000km입니다. 누유 없고 있는 사고 이력은 깔끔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G80 3.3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얘는 6개월에 만 킬로 보증이 들어가고요. 실내는 베이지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기본 옵션 올라가져 있고요. 준비한 금액은 2190, 2190. 그래서 준수는 어떤 걸로 마음이 더 가니?
전 무조건 요거요.
그럼 나 G80 한번 밀어볼게. <laughs> 자, 이게 대결 구도로 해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사실 좀 깜짝 놀란 게 59,000km에 1,000만 원대니까, 그지?
네.
가격이 너무 싸다.
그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 뭐 뒤에 좀 교환 들어갔긴 했지만, 그지?
네.
키로수가 너무 짧았기 때문에 나 같아도 얘 쪽으로 좀 마음이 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나는 제 선택했으니까, 그지? DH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이제 전면부가 어떻게 보면은 비슷해, 그지?
그죠?
비슷하지만 조금 미세한 차이로 어때? G80이 또 훨씬 더 이쁘긴 하지?
아니요?
아, 그래?
<laughs> 아니, 저 이게 컨셉이 아니라 저 원래 그릴이 큰 걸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저 약간 이게 좀 더 샤프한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근데 이제 그릴이 좀 바뀌었고, 그지? 아래쪽에 범퍼 스타일이 좀 디테일이 좀 다르고, 뭐 헤드램프나 안개등은 느낌은 좀 비슷한 것 같아, 그지? 헤드램프가 약간 안쪽이 조금 좀 다른 것 같고. 그래서 전면부로 봤을 때는 얘는 이제 ACC가 들어간 G80 모델이고, 얘는 ACC가 없죠. 그러니까는 어때? 피곤하다, 그지? <laughs> 뭐?
제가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 자, 이 배기량 높은 차를 스마트 크루즈까지 써가면서 장거리 뛰면은 기름값이 아깝습니다.
<laughs>
그냥 차라리 그냥 빼고 싸게 다니는 게 맞아요.
아, 그래. 자, 뭐 어찌됐건. 근데 컬러에 있어서 사실 G80이 저 컬러가 메인 컬러야.
아, 그건 맞죠.
그지? 얘는 이제 얘가 그레이 컬러가 한 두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없는 색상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나는데 팔아야 되는데, 그지?
네.
어찌됐건 그냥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 호불호가 있죠. 근데 실내가 얘가 또 블랙은 아니라는 거, 그지? 화이트 느낌의 이게 베이지로 보시면 되고, 제가 가서 옵션은 저쪽에서 바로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네시스는 뭐 워낙 기본 옵션이 좋은 모델이니까 일단 뭐 ECM 블랙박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예, 뭐 기본 내비 후방 카메라, 예, 올라가져 있고, 여러분들 좀 보시다가 이따 G80 넘어가서 뭐가 다른지 보세요. 요게 많이 다릅니다. 요게, 예, 좀 많이 다르고, 예, 뭐 버튼 시동이라든지 뭐 드라이브 모드, 양통풍 뭐 이런 것들, 예, 싹 다 올라가져 있고, 크루즈 기능 있고, 뭐 전동, 예, 전동에다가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59,000km라는 거. 안 탔어, 그지?
네.
짧은, 얘는 59,000이니까, 그죠? 정말 짧죠? 아, 뒤에 깔끔하다. 한 명도 안 태운 것 같아. 그지? 그 정도로 깔끔해. 이제 가죽 시트는. 열선 있고, 예. 타이어, 뒤쪽 타이어 잔여량도 괜찮네. 예, 타이어 잔여 괜찮고. 근데 얘는 이제 4륜이니까, 아, 수동이야, 진짜. <laughs> 다 완벽할 수는 없지, 그지?
네.
예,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래쪽에는, 예, 타이어 이렇게.
근데 제가 이게 사고가 있긴 한데 민석이 보니까 진짜 뒷사고는 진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지?
네.
민석이가 이제 뒤에서 이제 모닝이 박았는데, 그지?
네.
거의 그냥 요 느낌이랑 똑같아졌잖아, 그지? 가성 받아보니까.
네.
그래서 별 사고는 아니야, 진짜 보면, 그지?
맞아요.
그래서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요. 키로수가 워낙 짧기 때문에 저는 키로수의 매력을 느끼시는 분, 나는 주행거리가 좀 많아서 키로수 짧은 거 원해, 이러신 분들에게는 가격 대비, 예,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지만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색깔은 그렇게 인기 컬러는 아니고, 그지?
음.
그 밖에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교환 이력 있다라는 점 고지를 드리고요. 포인트만 좀 짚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대신에 얘는 4륜입니다. 4륜의 짧은 키로수가 강점인 것 같고, 그 밖에 것들 사고 이력이라든지 컬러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 금액은 1370 고지 드리고, 자, G80 한번 갈게요. 자, 이제 신형 모델이에요. G80 모델, G80도 저렴하다. 2천만 원, 그지?
네.
사실 지금 뭐 물론 뭐 신형 모델이 좋긴 하겠지만 냉정하게 따졌을 때 승차감은 별 차이 없어.
음.
정말 없어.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좀 너무 가벼워 보일 수는 있는데 외관 껍데기 정도만 다른데, 그지? 몇 천만 원 차이 나는 거야, 신형으로 가면.
그죠.
그게 뭐 이렇게 어찌됐건, 예. 많이 쌉니다, 여러분들. 보셔도 아시겠지만 얘는 이제 장점이라고 보면 이제 연식 19년식 버전의 차량이고, 컬러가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컬러고, 뭐 ACC 같은 거 이제 올라가져 있고, 휠 보면 휠은 비슷하네. 예, 휠은 예, 타이어 잔유량 좋습니다. 타이어 잔유량 좋고, 이제 실내는 베이지, 예, 베이지 인테리어죠. 그래서 깔끔하다. 역시 베이지가 이쁘죠.
Ambient까지 해놨네요?
이야, 뭐야, 나이트클럽 온 줄 알았어. <laughs> 일단 메모리 있고요. 뭐 메모리 전동 기본이고 측방 차선 이탈까지 다 있어요. 전자 파킹까지. 네, 옵션 차이가 좀 나죠. 스마트 크루즈 올라가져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딱 이 기아봉 보이지? 내가 맨날 잡는, 그지? 요거를 맨날 잡아야 되는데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실히 달라요. 예, 그리고 뭐 양통풍, 오토 홀드 기능 다 기본 올라가져 있고, 드라이브 모드랑 차키는 이제 이런 디자인입니다.
음.
후방 카메라 깔끔하고. 근데 ambient가 그지? 약간 돔라이트처럼 그지?
적응 안 되는.
약간 <laughs> 컬러가 그지? 또 이거 뺄 수도 있어요. 예, 원치 않으시면은 빼도 되니까. 충전기도 있고. 뒤에 보시면은, 예, 뒤에도 열선 있고, 이렇게, 예, walk-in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얘도 뭐 뒤에는 그지? 깔끔하다. 예, 거의 뒤로 오면 G80 모델 3.3 모델이고요. 얘도 전동은 아닙니다. <laughs> 전동 아닌데 바로 올라와, 그지?
네.
예, 요런 좀 thank you죠. 그래서 아래쪽엔, 예. 공구들 좀 있고, 예, 트렁크는, 자, 얘의 포인트는 일단 연식 좋고 보증 들어가고 실내 베이지 컬러에, 예, 뭐 옵션은 아까 보셨죠? 실내 옵션 다수 포함되어 있고, 가격이 뭐 이제 2천만 원 초반이니까 뭐 여유가 되신다라고 하시면 뭐 신형으로 좀 가셔도 좋을 것 같고, 그렇지만 5만 킬로대 제네시스도 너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멀지 않으시면 오셔가지고, 그지? 시운전도 해보시고, 이러면서 이제 계약서도 쓰시고.
<laughs> 제가 아무튼 좀 열심히 해볼 테니까요. 이쁘게 봐주시고 상담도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영상 마쳐볼게요. 자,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두 대 DH 모델은 1390만 원이고요. G80 차량은 2190만 원입니다. 가격 차이 별로 없잖아, 그치?
그죠?
네. 여유 되시면 두 대 사셔도 되고, 예. 안 되시면 <laughs> 한 대씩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밖에 추천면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부탁드리고요. 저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